야, 손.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여기 앉을까?
아무데나 안 돼.
내가 여기.
딸이 신청했구나. 엄마 때문에 고민이 돼서.
네.
<laughs> 귀신이시네 오자마자.
자, 이름.
엄마 먼저 말해.
저 심, 유, 우유 할 때 유, 어머니 할 때 니. <laughs> 네네.
윤희. 몇 살?
43살이요.
저는 최여진이라고 합니다.
최여진.
네.
그래. 뭐 때문에?
무슨 고민으로 신청했어요, 예전에?
저희 엄마가 자기한테 돈을 너무 안 쓰고 25년 전 옷을 아직까지 입는 짠순이어서 너무 답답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딸 입장에서는 엄마도 엄마를 위해서 조금 썼으면 좋겠는데,
네.
얼마나 안 쓰는데 한번 얘기해 봐봐.
예를 들면 저는 거의 온라인에서 쇼핑을 해요. 네, 온라인에서 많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옷이나 뭐 신발 이런 거를 15,000원 넘는 걸 사본 적이 없어요.
다들 많이들 하니까.
15,000원 넘는 걸 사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것조차 한두 달 고민해서 계속 후기를 봐요. 별표 5개 계속 보다가 그렇죠.
후기가 완벽해질 때까지.
하나가 딱 별표 한 3개다. 아, 이거는 그럼 사면 안 되겠다. <laughs> 그러고 또 포기하고.
그리고 화장품 같은 것도 새로 안 사고 항상 받거나 거기 테스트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샘플.
네.
항상 가지고 온다거나 옷도 잘 안 버리고 그러니까.
옷이 있대. 옷 판넬이 있대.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이게?
그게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때 <laughs> 입던.
아.
이거는 벨리 댄스 할 때 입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제가 안 쓰고 싼 걸 사는데 조금 튀는 걸 좋아해요.
아, 그러면 이게
여기는 대학교 때 산 것들.
요렇게는 기역자는 대학교, 여기 고등학교 때?
예, 네, 요거는 고등학교 때. 요 고등학교 때 입던 거.
고등학교 때면은 90년, 2000, 뭐 언제야?
기억도 안 나요. <laughs> 기억도 안 나요.
42살.
빼기가 안 돼.
43살이니까 90년대 중반 정도 되네.
90년대 중반 정도 되네.
근데 1년 정도 딱 했을 때 본인한테는 얼마 정도 지출되는 것 같으냐? 먹는 거 빼고.
제가 그걸 해본 적이 있어요. 10만 원 넘어본 적이 없어요. 10만 원 넘어본 적이 없어요.
1년에?
네.
이야.
먹는 거 빼고.
뭐 그런 경우가 있지. 남편 수입이 조금 좀 아껴서 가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수입이 그 정도는 아닌 거고.
그런 경우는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야, 나중에 저기 여진이 돈 많이 물려받겠다. 여진이 돈 많이 물려받겠다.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laughs>
야.
엄마가 다른 사람한테는 되게 돈을 많이 써요.
아니, 그러면 가족들, 여기 저 가족들한테는 얼마짜리 옷 사줘?
가족들한테 쓰는구나, 맞아.
뭐 올 초에 신랑 옷 뭐 그냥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되는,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되는 옷도 그냥
어휴, 그럼 자기만 안 쓰고 다.
그러니까 다 하네. 여진이도 충분히 사고 싶은 건 다 하고 해?
근데 엄마만 자기한테 안 쓰니까 좀 걱정되기도 하고.
아, 딸 입장에서. 그러면은 아니 남편분도 아 이제 당신도 하고 싶은 거 하고 뭐 그런 얘기를 안 해요?
하죠.
하는데
하는데 그 순간 이제 나한테 돈 쓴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막히는 거예요. 아, 일단 기다려봐 이러고 이제 다시 들어오게 되고. 저도 어느 순간 아, 왜 나 자신한테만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한데 딸 입장에서 그게 되게 막 답답해하고 이러는 것까지는
속상할 수도 있지,
네, 속상하고
몰랐어요.
딸도.
답답해요.
예.
부모님이 좀 그러셨나?
저희 엄마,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경찰 공무원이셔가지고 이제 저희 엄마는 되게 진짜 병적으로 아끼시는 분. 그러니까 화장실도 소변 몇 번 모아서 내리시고 8시면 다 소등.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아끼시긴 했는데 전 그렇게 살기는 싫은 거예요. 전 그렇게 살기는 싫은 거예요. <laughs> 그렇게 살기 싫었는데
근데 그렇게 됐네.
그러니까.
그 나도 우리 아버지 손에 컸는데 아버지가 군인이셔가지고 집이 밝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아,
불이 있는데도 지금 내려가도 안 켜시고. 그래서 내가 하는 적이 있거든. 왜 이렇게 사시냐고. 용돈 드리고 하는데 그렇게 쓰셔. 근데 나는 그래서 어렸을 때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여유가 있으면 좀 다 누리고 살아야지 이준데 불 켜는 거 보면 못 봐요. 애들이 들어가다가도 불 켜놓는지는 일단 확인했고 그게 있어.
안 돼. 그래서 어릴 때 어떤 환경이냐가 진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평생을 좌우해요.
예, 환경이 되게 중요해. 맞아.
그래서 내가 볼 때 엄마가 그렇게 병적으로 아끼셨는데 그거 보고 컸기 때문에
에
맞아.
당연히 이런 딸이 나오는 거고, 여진이 너 100% 이렇게 돼. 너 100% 이렇게 돼.
너 여진이 그 남방 있지? 너 20살 때 입는다 봐라. 그 남방 있지? 너 20살 때 입는다 봐라. 너 안 입고 같지?
아, 안 되는데. 대박.
너 진짜 안 입고 갔지? 너도 모르게
근데 문제는 봐봐. 여진이 입장에선 참 답답하고 엄마 자신한테도 좀 쓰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잖아.
네.
근데 엄마 마음대로 그게 안 돼. 엄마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이미 그게 어려운 사람이 된 거야. 예를 들어서 난 내 거 100만 원으로 사느니 그 돈으로 우리 여진이 학원비를 낼 수 있고 그
니네 거 이렇게.
맞아요.
생각부터 한단 말이야. 물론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지 않고 돈을 안 쓰는 것도 문제긴 하지만 사실 알뜰한 거를 가지고 뭐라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치.
근데 여진이 장하다. 그래도 엄마의 이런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속상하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대견스럽다.
근데 오늘 우리 여진이가 착한 딸이 이렇게 엄마 걱정을 해서 왔잖아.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거를 좀 얘기를 해줄게. 돈 아끼는 거 좋아. 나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네.
근데 안 아껴야 될 게 있어.
네.
본인의 몸에 관한 건 안 아껴야 돼.
아, 건강은 그치. 영양제 같은 거나 병원 다니고.
영양제 먹니? 너 영양제 먹어? 영양제 안 먹지, 넌?
어, 비타민은
누가 준 거 먹지, 너?
진짜 귀신이시다.
그래.
진짜지? 너 딱 그런 스타일이야. 왜냐하면 요즘은
종합검진 같은 거 아끼지 마.
네.
사은품이나 이런 걸로 비타민이가 많이 주거든?
맞아요.
넌 100% 그거 먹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픈데 병원 가고 내 몸 영양제 여기다가 아끼는 거는 미련한 사람이야.
음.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
네가 이렇게 아끼는 거의 목표는 뭐니? 왜 아끼는 거야? 애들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직장 얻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잘 사는 걸 보기 위해서 지금 아끼는 거 아니야?
그쵸. <laughs>
근데 몸이 안 좋아. 골병이 들었어. 그럼 어떻게 봐? 그럼 왜 아껴? 아낄 이유가 없잖아. 내가 못 볼 건데 뭘 아껴?
갑자기 무섭다.
아니, 그렇지.
<laughs> 네.
그래서 본인의 몸 건강을 위해서는 아끼는 건 미련한 거야.
음.
몸은 주기적으로 특히 검사 많이 받고 검진.
자, 또 하나. 취미로 뭘 좋아해?
어, <laughs>
취미도 없겠지.
취미도 없구나.
딱히 없어요.
그래.
여행은 좋아하지.
여행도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솔직히 막 뭐 여행도 그렇게 막 좋아하지도 않고 뭐 밖에 나가서 뭐 사람들
그럴 것 같아.
돈 드니까 안 좋아.
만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
그게 아니라 내가 보니까 돈 드니까 안 좋아하겠지만,
그러니까 처음엔 그게 지금도 솔직히 그것 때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그것 때문일 거야.
예, 예, 하는 거예요.
아니, 그것 때문일 거야.
예, 예. 근데
내가 볼 때 누가 공짜로 보내준다 그러면 제일 먼저 갈 스타일이야. 어? 봐봐.
<laughs> 너무 허를 찔렸어 지금. 예.
내가 이제 윤희보다는 우리가 오빠잖아. 더 나이가 많고.
네.
우리도 젊었을 때 아마 이런 생각 못 했을 거야. 여행 뭐, 야, 됐어. 뭐, 돈, 어? 돈이나 많이 벌면 되지 뭐 이런 생각하면서 살았어, 우리. 근데 지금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생각하는 게 추억. 그게 뭐가 있지 하고 한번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개뿔 밖에 없어. 물론 아이들 키우는 것도 내가 막 억척스럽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대체 내 인생의 봄날 정말 그 그림 같은 날은 언제였나? 그냥 맨날 어디 그냥 하루 종일 그 싼 어디가 싼가 그것만 검색하고 있어. 나중에 이러다가 금방 50대고 금방 60대고 아이들 크고 근데 그때 돼서 내 인생이 도대체 나는 뭐라고 살았나. 허무함이 어마어마하게 밀려온다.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이 어디야? 누가 공짜로 보내준다고 치면.
아, 공짜로 <laughs> 보내준다고 하면 땅끝말? 땅끝말?
해남.
와, 돈도 안 드는 거. <laughs> 진짜.
해남 가서 뭐.
아니, 갑자기 거기가 떠올랐어요.
야, 그 와중에 돈도 안 드네.
<laughs>
아, 근데 봐봐. 얘가 나중에 네 마음에 들지도 않는 놈 데리고 와가지고 결혼하겠다고 막 그러면 막 싸우고 이러다가 얘가 난 걔랑 결혼하려고 그럼 막 혼자서 울면서 내가 저러려고 저걸 키웠나 막 이 별 생각이 다 들고 또 내가 왜 그때 뭐 15,000원짜리 신어가면서 저걸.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확 와닿네.
너 안 그럴 거지?
네, 안 그럴게요.
그럴 거야 넌. 내가 미리 예견하잖아. 어찌됐든 아이들을 위해서도 아껴야 되지만 본인을 위해서 건강, 그다음에 본인의 여행, 취미 여기에는 돈을 좀 써라.
네.
네가 뽑아, 혜진이가. 자, 보자. 어이구, 야. 엄마랑 그냥 딱 나왔네, 이게.
어머, <laughs> 너무 이쁘다.
날라다니나 보다.
이게 뭐냐면 나중에 우리 여진이가 어디 좋은데 보내드린다는 그런 얘기야.
나는 거 봤지? 그러니까.
기대해야지.
그럼.
<laughs>
그리고 여진이도 엄마 걱정하고 이러면 너무 착하고 한데 제일 효도하는 거는 엄마 이제 여진이가 말 잘 듣는 거야.
그래.
네.
빨리 쇼핑하러 들어가, 이제.
속이 시원하네. 아, 그 전에 참 제가 여기 온다고 해서 이거 준비한 게 있거든요.
돈 아껴 이거 뭐 만들었어?
아니, 이거 돈 안 드는 거예요. 보시면 거북이에요. 거북이 조각하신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야, 나무로.
나무 향이 너무 좋다.
예, 예,
장수 이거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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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라.
소나무인데 이제 복이 들어오는. 예, 그래서 의뢰를 하니까 딱 이렇게 크게 맞춰서 제작을 해주셨어요.
오, 내 건 좀 길고
야.
예.
얘 건.
형은 이게 좋은 거 눈이 나와 있잖아요, 양쪽에.
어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행복해.
오래 갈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네.
야, 이거는 형, 야, 그 눈이 딱 돼 있네. 야, 이렇게 놔두면 좋겠다, 이제 집에.